이민자들의 삶에 집중했던 4편과는 달리 5편은 산안드레아스 주민들의 다양한 모습에 좀 더 집중합니다. 엔터 사업 종사자들과 파파라치의 삶을 직접 확인할 수 있으며 SNS 운영회사 라이프 인베이더에도 잠입할 수 있고 사이비 종교 엡실론 프로그램에 가입하여 착취당할 수도 있습니다. 차량 매장이나 전직 부동산 중매업자로부터 부도덕한 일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전작보다 더 많은 직업군의 다양한 인간 구상을 표현하고 있지만 이들에게는 일관된 공통점이 하나 존재합니다. 속내를 감춘다는 점입니다. 가령 시몬 예타리아는 합법적인 사업가인 척하지만 부당하게 가격을 책정하여 구매자들을 빚지게 하고 불법으로 압류 후 재판매하는 방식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파파라치 베버리 펠트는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촬영하면서도 연예인은 신처럼 군림하는 거짓말쟁이이며 자신은 알 권리를 챙기는 것이라며 정당화합니다. 결국 이 모든 것들이 돈 때문에 벌인 일이라는 것을 미션 말미에 알게 됩니다. 마이클의 심리상담가 아이제이아 프리드랜더는 지성인인 체하지만 마이클의 사연을 팔아 돈을 벌고 방탕하게 살려는 속물임이 탄로납니다. 이렇듯 그랜드 테프트 오토 5에는 돈을 향한 탐욕이 그 실체이지만 온갖 정당화로 포장한 각양각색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이러한 성향은 그랜드 테프트 오토 5의 주제와 밀접하게 연결된 테마입니다. 정부기관과의 거래로 안정된 삶을 찾은 마이클은 제 성격 때문에 목돈이 필요한 일이 생기면서 연방수사국의 더러운 일을 떠맡는 역할이 되어버립니다. FIB의 스티브 헤인즈가 의뢰하는 일들의 내용은 범죄 소탕보다는 중앙정보국의 견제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첫 의뢰는 타이르 자반을 암살하기 위해 퍼디난드 카즈모바를 고문하는 미션입니다. 퍼디난드는 IAA가 먼저 확보해 고문하고 있었고 이를 빼돌리기 위해 IAA를 습격, 전투가 벌어집니다. 이후 퍼디난드는 FIB의 고문을 재차 받게 됩니다. 이 퍼디난드 카즈모바라는 인물은 평범한 홈시어터 설치기사였으며 IAA도 FIB도 이 무고한 인물을 살려둘 생각이 없었습니다. 정식 절차를 밟은 작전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후에 받은 의뢰는 IAA의 비상금을 탈취하는 작전입니다. 스티브 헤인즈의 말로는 이 돈이 IAA가 마약 밀매로 벌어들인 자금이며 로비에 쓰일 돈이니 탈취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의뢰는 IAA에서 대테러 예산 확보를 위해 생화학 테러 사건을 자행하려 한다며 이를 막기 위해 정부 비자금이 보관된 은행을 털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습격으로 번 돈은 IAA 생화학 무기 탈취 작전에 쓰입니다. 일련의 습격들로 인해 IAA는 스티브를 추적하고 스티브는 증거인멸을 위해 소속기관인 FIB를 기습하라 명령합니다. 이 모든 일이 나비 효과가 되어 FIB에서도 스티브를 추적하자 스티브 헤인즈는 마이클을 죽여 증거를 인멸하려 듭니다. 마이클 일당을 대하는 스티브의 태도에는 일말의 예의조차 찾아볼 수 없으며 퍼디난드를 납치할 때만 해도 의도를 철저하게 감추던 그가 이후 작전부터 IAA가 마치 국가 테러를 감행할 심산인 양 주장하더니 온 정부기관이 그를 추적하자 수적을 부리던 마이클을 처리하려 하는 등 스티브 헤인즈의 언동에 신뢰할 수 없는 징후가 많이 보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작전의 명분 자체가 거짓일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Affairs, you know, the agency, and they're using this facility to make a serious nerve toxin.
<laughs> Bullshit.
Yeah, more than successful acts of terrorism. <laughs>
So, all right. So let me get this straight then.
No, there is no getting it straight.
You're
That's the point. Now we're doing this.
이처럼 그랜드 테프트 오토 5는 작품 전반에 거쳐 번지르르한 겉면에 감춘 무력의 속내를 테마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화려한 산안드레아스의 로스산토스가 온갖 범죄와 마약으로 곪아가는 것처럼 산안드레아스 속 주민들은 속내를 감추고 자신을 정당화하기에 바쁩니다. 설령 배신자라 하더라도 자신의 본세계는 솔직했던 4편의 인물들과는 대조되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자기 정당화는 그랜드 테프트 오토 5의 세 주인공에게도 똑같이 작동합니다. 프랭클린 클린턴은 갱스터의 자질구레한 일이 아닌 제대로 된 큰 일을 벌리길 원하는 인물입니다. 이번 작품에서 프랭클린은 누가 죽어야 할지 그 운명을 결정하는 역할입니다. 마이클 드 산타는 좋은 집과 비싼 차를 가진 성공한 범죄자입니다만 국가기관과의 거래로 동료를 팔아 신분을 지운 것이었습니다. 이날의 배신은 나비 효과가 되어 트레버 필립스와의 갈등을 야기합니다. 마이클은 내게는 가족이 있다는 명분으로 이를 정당화합니다. 하지만 마이클의 명분인 가족은 현재 붕괴 직전입니다. 아내는 온갖 남자와 바람을 피고 딸은 몸을 팔아서라도 성공하고자 하며 아들은 취직도 하지 않고 마약에 취하거나 인터넷에 욕을 싸지를 뿐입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의 일탈 또는 불행을 전부 마이클의 탓으로 돌리더니 기어이 작품 초반에 마이클을 버리고 떠납니다. 결과적으로 동료를 팔아 약속했던 일확천금을 손에 거머쥐었지만 오랜 시간이 지난 후 그가 마주한 것은 가족의 붕괴였습니다. 이러한 사정이 있는 상황이기에 프랭클린에게는 범죄 세계에 발 들여놓을 수 있었던 동아줄이었지만 그와 동시에 비밀이 많은 믿을 수 없는 동료였습니다. 트레버 필립스는 산안드레아스 북부 블레인 카운티에서 활동하는 범죄 사업가로 사소한 일에 쉽게 화를 내고 사소한 분노로도 쉽게 폭력적인 선택을 행하는 인물입니다. 트레버 필립스의 도입부는 대부분 술에 찌들어 등장하거나 누군가를 죽이는 것으로 시작되며 그 계기도 대단히 사소한 것이었습니다. 설령 트레버가 잘못한 일이라도 심기를 잘못 건드리면 누구든 살인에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이라면 의리를 대단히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뿐이지만 그가 말하는 의리는 어디까지나 자기중심적인 의리일 뿐입니다. 로스트 MC는 트레버가 잘못한 문제였으나 적반하장으로 몰살당했고 오르테가는 로스트 MC가 처리될 때 아무런 잘못 없이 같이 처리되었습니다. 플로이드 허버트는 트레버의 부하 웨이드와 친척이란 이유로 여자친구와 동거하던 집을 강탈당했고 강제로 범죄에 가담당했으며 강간 및 살해의 피해자가 됩니다. 그리고는 이 사실을 웨이드가 알지 못하도록 그를 스트립클럽에 처박아 두었습니다. 이런 행보를 보고도 그를 의리 있는 인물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는 홀대해선 안 될 인물과 홀대해도 상관없는 인물로 사람을 구분하며 홀대해도 상관없는 인물에 분류될 경우 의리나 인정 따위는 개나 주는 인성을 가진 인물입니다.
자신이 하는 악행은 전혀 자각하지 못하며 자신이 하는 악행보다 정부가 하는 다른 인물들이 하는 악행을 더 부정한 것이라고 굳게 믿고 이들을 자신이 하는 악행의 정당화로 활용합니다. 다시 말해 트레버와 함께 한다면 설령 프랭클린이라 하더라도 언제 살해당해도 이상하지 않는 상황인 것입니다. 고로 프랭클린이 처리해야 하는 두 인물은 이익을 위해 배신하는 믿을 수 없는 인물과 종잡을 수 없이 목숨을 위협하는 인물 사이에서 누굴 살릴 것인가 하는 선택의 길입니다. 이 두 의뢰는 FIB의 스티브 헤인즈와 사업가 데빈 웨스턴이 의뢰한 것입니다. 이 믿을 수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 무언가를 선택해야 하는 프랭클린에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라마에게 있습니다. 산안드레아스 속 온갖 위선적인 인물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속내를 감추지 않는 솔직한 인물이 라마입니다. 남을 의심하고 남을 속일 정도로 똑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둔함이 프랭클린에게는 늘 답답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라마는 프랭클린이 위험할 때 곧바로 달려올 것이란 확신이 있습니다. 라마 납치 사건은 이를 다시 상기시켜주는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믿을 수 없는 사회 속에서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게 만듭니다. 그리하여 세 번째 선택지, 둘 모두를 살린다는 선택지 또한 열려 있습니다. 이 선택만이 유일하게 세 주인공이 모두 만족할 만한 결과를 맞이하는 엔딩입니다. 그랜드 세프트 오토 5는 전작보다 돈의 활용 가치가 높고 돈을 모아 사고 싶은 목표도 마련된 만큼 돈의 가치는 높습니다. 그리고 마이클이든 트레버든 살해하면 머릿수가 줄어든 만큼 더 큰 보상으로 돌아옵니다. 반면 제3의 선택은 가장 보상액이 적은 선택지입니다. 그럼에도 그랜드 세프트 오토 5를 플레이한 유저들에게 가장 높은 만족감을 선사하는 엔딩은 바로 이 제3의 엔딩입니다. 이를 통해서도 이 사회에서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이 무엇인지, 무엇이 우리를 가장 행복하게 만드는지를 고민해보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Choice?
No, not really.
All right, then. As, flawed, awful, totally uncomfortable, and poorly matched friends. Absolutely.
Oh, that's perfect. Then we can get back to the kind of capitalism we practice.
Shit, I don't know how much more better that is than Devin's kind.
Ooh, hypocrisy, Franklin. Civilization's greatest virtue.
Jesus, your therapist has a lot to answer.
그랜드 세프트 오토 4는 사회 속 개인의 이야기가 중심이었다면 그랜드 세프트 오토 5는 국가기관의 일탈에 좀 더 초점을 맞추면서 개인적인 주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 살펴볼 작품 레드 데드 리뎀션은 본격적으로 국가에 대한 회의를 전면에 내세우는 작품입니다. 이 이야기를 다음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